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제가 준비한 건 냅킨인데요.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휴지 같은 경우는 엠보도 있고 아무래도 잘 풀어지잖아요. 그래서 휴지보다는 조금 더 질긴 냅킨을 이용해서 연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냅킨의 경우도 가장자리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저는 무늬가 없는 부분을 이용해서 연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냅킨은 이렇게 여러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한 겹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톱에 큐티클 정리를 해주신 다음 유수분 제거를 위해 샌딩 블럭으로 손톱 표면을 전체적으로 기스를 내주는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에탄올로 더스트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젤 발라보도록 할게요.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저는 베이스 젤을 얇게 두 번 발랐습니다. 미경화 젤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 너무 얇으면 재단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낱장으로 하시는 것보단 이렇게 재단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어림 잡아서 잘라준 다음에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올 건지 이렇게 손톱으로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잘라주는데 이때 이렇게 스퀘어 모양으로 하시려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하다가 파일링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맞추시는 것보단 살짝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자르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를 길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베이스 젤 다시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작업하면서 넘치거나 흐르면 안 되니까 올릴 부분까지만 좀 적당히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부분, 끝부분 꼼꼼하게 잘 바르시는 거 유념해 주시고요. 냅킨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이 들뜨지 않도록 젤을 충분히 적셔주도록 할게요. 지금 어느 정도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5초 정도 큐어하도록 할게요. 모양이 너무 퍼지면 예쁘지 않기 때문에 모양을 조금 다듬어서 큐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젤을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유키젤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올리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단단하게 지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젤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클리어 젤을 한번 발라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냅킨이라서 그런지 아직도 좀 말랑말랑하거든요. 일단 길이를 좀 조정을 해준 다음에 젤을 더 얹어보도록 할게요.
이경화 젤 닦으면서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검지가 조금 심한 매부리 이렇게 좀 많이 휘인 손톱이기 때문에 처음에 냅킨 붙일 때 가운데 부분에 냅킨이 살짝 떴었거든요. 그래서 젤을 얹으면서 이 부분이 좀 높이 올라왔어요. 이제 파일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일링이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안쪽이 냅킨이다 보니까 젤을 완전히 매겼다고 생각했는데도 파일링하면서 조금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장이 다 끝났고요. 이제 이 상태로 위에 아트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탑젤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젤 사용하도록 할게요. 먼저 안쪽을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탑젤 전체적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경화젤 닦아서 완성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냅킨이 워낙 얇다 보니까 좀 C커브 만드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쁜 굴곡이 있다기보다는 거의 일자로 좀 평평한 수준인데요. 그렇게 C커브 만들기는 어려웠지만 이렇게 길게 연장하는 것보다 조금 원래 내 손톱보다 조금 더 길게 연장하고 싶다 하실 때는 재미삼아 <laughs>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찢어진 손톱 보수하실 때 실크 없으신 분들이 실크 대용으로도 써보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사이드나 프리 엣지 부분이 다르면서 안으로 물이 자꾸 스미다 보면 유지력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한번 재미삼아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